그래서 등소평은 뭐라고 그러냐면요. 자기는 하늘이 무너져도 두렵지 않대요. 키 큰 사람들이 받쳐주니까. 그 이후에 그런 것들 자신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이름이 굉장히 좋아요. 김종채인데요. 마루종의 캘채자예요. 마루에서 보석을 캐는 사람이에요. 운명적으로 이렇게 이름까지 어떻게 부모가 이렇게 지어놨더라고요. 네, 멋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저를 보시면서 정말 저희는 또 Axis Eagle 팀입니다. 저희 위에 한국의 top 리더는요, 우리 남정균 트리플 다이아몬드 사장님 계시죠? 예, 그분 정말 너무 멋지고 정말 여러분들을 많이 도와주는 정말 좋으신 분입니다. 그런 그룹에 우리가 속해 있다는 것은 너무 우리가 행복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정말 그렇다면은 제가 이 비즈니스를 처음에 알아볼 때에 저희 스폰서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김 사장님, 예, 당신이 이 비즈니스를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이 비즈니스를 한다면은 세 가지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 무슨 부자?